네, 안녕하세요. 새깨남입니다. 네, 요즘 정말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네, 그래도 열심히 활동하는 덕분인지 몰라도 어느덧 구독자님들이 50명이 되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마 구독자 50명을 보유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중에는 그래도 좀 바쁜 편에 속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적극적으로 너무 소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꿀팁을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. 항상 제안서는 정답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데, 우리가 입찰 공고를 할 때에는 정답은 있어요. 몇 가지 규칙이 있는데 사실 저한테는 너무 당연한 거라 이게 구독자님들한테 도움이 될까? 라는 물음표가 있어서 늘 넘어가곤 했는데, 여러 대표님 그리고 실무자님들과 소통하면서 이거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거를 모르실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구독자 50명 감사 기념 겸 나라장터 입찰 초보는 모를 수 있는 정답이자 꿀팁을 공유 드리겠습니다. 우리 나라장터에서 공고문 검색하시면 아주 길어야 뭐 20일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액수가 굉장히 큽니다. 보통 우리가 뜨자마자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평균 한 잘 잡으면 7일, 뭐 급하게 잡으면 5일 정도까지 작성 기간이 굉장히 촉박하실 텐데요. 제가 나라장터에서 제안서 작성 기간을 10일 이상 충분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정답을 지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혹시 모르시는 내용이라면 잘 보고 집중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뭐 몰라도 되는 게 아니라 모르면 손해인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실제적으로 제안서 입찰 승률하고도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제 채널 구독자에는 이제 영상 분야라든가 이제 온라인 홍보 마케팅 쪽에 실무자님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키워드를 한번 그렇게 넣어 볼게요. 영상 콘텐츠라고 넣었습니다. 이렇게 다 검색하시잖아요. 그럼 처음에 세팅되어 있는 게 이제 전체로 되어 있고 이제 용역으로 바꾸시겠죠. 그 다음에 정확도 순으로 이렇게 처음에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영상 콘텐츠라는 키워드가 다 걸려서 검색이 되기 때문에 보다 정확성은 높겠죠. 근데 이제 공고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시려면 그냥 개찰일 순으로 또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개찰일이 가장 끝에 있는 과업부터 나옵니다. 여기는 이제 2021년 9월 3일이고 2021년 8월 9일 이렇게 나오죠. 근데 그러나 이렇게 했을 때에는 내가 검색한 키워드하고 100% 뭐 연관이 있을 가능성은 좀 낮아요. 대신 좀 광범위하게 과업을 볼 수가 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개찰일 순으로 필터를 바꿨을 때에도 공고문 얻어 걸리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건 이게 아니고요. 이제 바로 이 부분이에요. 그래, 이렇게 좋다 이거야. 근데 야, 이거 작성해야 되는데 한번 일로 가겠습니다. 정확도 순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, 정확도 순으로 보겠습니다. 공고문 이제 쭉 보시겠죠. 그래, 뭐 방송 영상 콘텐츠 제작 지원 사업 괜찮은 것 같은데, 근데 날짜가 언제? 7월 14일? 아, 지났네. 이렇게 되는 거고, 인천 펜타포트 7월 23일, 야, 그나마 괜찮다. 근데 주말 껴도 한 6일 정도예요. 이 6일이란 시간이 저한테는 충분한 시간입니다. 하지만 누군가한테는 6일이 굉장히 촉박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정답은 사전 규격을 이용하시는 겁니다. 자, 이곳에서 이제 영상 키워드 검색을 넣을게요. 그럼 다시 입찰 공고로 바뀌거든요. 그럼 사전 규격으로 다시 오신 다음에 용역을 클릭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접수일 순으로 검색을 하십니다. 그러면 이제 키워드대로 안 걸릴 확률이 많아요. 근데 이제 유사 사업들이 많이 걸리거든요. 이거 온라인 마케팅 쪽이잖아요. 상권, 뭐 통합 홍보 마케팅, 그리고 종합 홍보 위탁, 이런 식으로 쭉 검색을 보시는 겁니다. 네, 그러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공고문을 보실 수 있겠죠. 예를 들어서 여기 하나 있네요. 공예 영상 콘텐츠 제작. 야, 이거 괜찮겠다. 그럼 접수가 7월 15일 날 된 거예요. 오늘 7월 16일이잖아요. 어제 이제 사전 공고문에 올라간 겁니다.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제 규격서에 관한 의견으로 이제 업체들이나 조달청 직원들이 이거 공고문 읽어보니까 이 부분이 좀 부적합한 것 같다. 왜 인력 전수가 10점이냐, 5점으로 반영해달라. 이러면 이제 발주처에서 아, 5점으로 할 수 없는 이유는 이러이러해서 10점으로 가야 된다. 이런 식으로 댓글이 달리는 거고, 여기서 이제 다 나와 있습니다. 사전 규격용 제안 요청서, 과업지시서 이렇게 열어보는 거예요. 파일을. 아직 100% 완성본이 아니기 때문에 살짝 변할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웬만한 과업 내용이라든가 예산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. 거의 그대로 나오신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리 서칭을 해 놓는 거예요. 그럼 7월 15일 날 사전 공고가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아, 이거 내가 작성해야겠다 마음을 먹으면 이제 오늘부터 작성을 하실 수 있겠죠. 어떻게 작성할까 이제 고민을 하시고, 그럼 7월 15일 날 올라갔으니까 늦으면 다음 주 뭐 수요일 정도나 아주 늦으면 다음 주 금요일 정도에 이제 정식 공고가 뜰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지금은 이제 이게 입찰 공고문에 안 올라옵니다. 한번 검색 넣어 보겠습니다. 네, 아직 안 뜨죠. 근데 이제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규격에 관한 의견도 뭐 조율이 되고 이제 문제가 없다 이러면 이제 정상 공고로 올라와요. 아, 여기 써 있네요. 7월 19일 날이 의견 등록 여기 마감 일시입니다. 그럼 7월 19일은 월요일이니까 금요일 정도에 뜨거나 진짜 늦으면 다다음 주 정도 뜨겠네요. 그럼 아무튼 작성 기간이 한 15일 이상 우리가 확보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러면 뭐 기간에 쫓겨서 내가 제안서를 작성하다가 제출 못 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럴 확률들을 많이 낮춰줄 수 있다. 그리고 사전 공고를 이용을 많이 하셔야 입찰을 더 많이 작성하실 수 있고 수주 확률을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저한테는 너무 당연하지만 이런 거 모르시는 분도 꽤 계시거든요. 그러면 많이 DM도 주시고 많이 댓글도 달아주시면 아, 이런 부분들을 모르실 수 있겠구나라고 제가 인사이트를 얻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스터디를 한 다음에 더 유익한 콘텐츠들 제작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정말 구독자 <laughs> 50명 중간에 원래 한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열심히 또 응원 주시고 호응해 주셔서 많이 힘든 일정이지만 그래도 영상 제작을 꼭 해야겠다. 그리고 의무감에 쫓겨서 하지 말고 정말 내가 들어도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구축을 하자. 마치 지우고 싶을 정도의 노하우를 방출하자. 이런 마인드로 꾸준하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한 주도 고생하셨고요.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